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어, 코넥티아 더블유 팔이 있는데요. 어, 지금 충전하고 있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유에스비 단자가 한 개인데요. 이 부분 이용해서 키보드나 마우스를 연결할 수, 허브를 이용해서 연결할 수 있긴 한데, 전원을 충전하고 있는 상태에서 다른 키보드와 마우스를 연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사용, 실제로 사용할 때는 만약에, 어, 들고 이렇게 사용한다거나, 어, 들고 사용하거나, 또는 만약에 키보드 마우스가 필요한 상태라면은 블루투스 키보드와 블루투스 마우스를 이용하면은 둘 다 연결해 놓고 사용할 수 있는데요. 어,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보죠. 처음에 연결하려면은, 어, 먼저 마우스부터 한번 연결해 보죠. 마우스는 제가 블루투스 키, 블루투스 마우스인데요. 어, 블루투스 방식의 마우스기만 하면은 어떤 마우스든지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전원을 켜고요. 보통 아래쪽 부분에 보면은 커넥, 어, 커넥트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보통 보면은 아래쪽에 버튼이 있는데요. 좀 가까이서 보죠. 좀 옛날 마우스긴 한데 이것도 전원을 켜고요. 끄고 켜고 하는 버튼이 있고, 이 연결하는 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페어링을 하기 위해서 이 버튼 누르는 건데요. 근데 그러면 스마트폰에서는 어떻게 하죠? 스-, 블루투스 관리자로 들어간 다음에 거기서 장치들을 페어링 모드로 넘어가고 거기서 장치를 추가를 하죠. 어, 스마트폰 써보셨던 분들은 더 쉬울 텐데요. 어, <clears throat> 윈도우 팔 설치된, 어, 이 태블릿, 태블릿 피씨에서 동일합니다. 먼저 참바를 띄우고요. 참, 좀 가까이서 보죠. 참바를 띄우고 그냥 설정을 누릅니다. 설정 누르고요. 설정 누르고 맨 밑에 보면 피씨 설정 변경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누릅니다. 그러면 처음에 이게 피씨 및 장치에, 어, 되어 있는데요. 그럼 피, 이 아래쪽에 보면은 블루투스라고 있습니다. 예, 블루투스 선택하고요. 그러면 이 블루투스 찾는 모드가 뜨고 계속 찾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전원을 켜고요. 전원 켜고 그 다음에 이 커넥트 버튼을 길게 누릅니다. 그 마우스라고 뜨죠. 그럼 제가 마우스 선택합니다. 그리고 연결 누릅니다. 그러면 연결하는 중이라고 하고 이렇게 그래프가 쭉 올라갈 텐데요. 이미 그 올라가는 과정 중에 이미 커서가 인식이 됩니다. 그래서 커서 움직이죠. 커서 움직여 보면 커서 잘 움직입니다. 이제 키보드 연결해 볼 텐데요. 키보드도 애플 키보드나 뭐 블루투스 키보드나 뭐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블루투스 키보드기만 연결시킬 수 있고요. 전원 먼저 켭니다. 길게 눌러서 블루투스 연결시킬 수 있는 상태를 합니다. 그럼 키보드가 밑에 뜨죠. 그럼 키보드 누릅니다. 그 다음에 연결 누릅니다.
키보드 같은 경우는 좀 연결할 때 좀 특이한 게 다른 사람 키보드 연결되면 안 되기도 하고 키가 입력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숫자가 뜹니다. 네, 이건 다른, 다른 태블릿 피씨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이, 이걸 숫자를 이 블루투스 키보드에서 그래 입력합니다. 팔, 팔, 육, 공, 일, 이, 일, 구 그리고 엔터를 누르면은 연결됩니다. 이 상태 지금 뭔가 올라가죠. 이거는 무시하고 그냥, 어, 다시 시작해서 데스크탑 넘겨보면은 이미 키보드는 다 인식을 한 상태입니다. 마우스도 인식한 상태고요. 음. 아, 이거 지금 제 이 애플 키보드이기 때문에, 어, 키, 어, 키 변환을 좀 다른 방식으로 해야 되죠. 지금 제가 한영키를 매치를 안 해놓은 것 같은데, 네, 애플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른쪽 아래 보면 이 옵션 버튼 있습니다. 옵션, 옵션 키가 있는데 이게 한영키입니다. 이걸 누르면 한영키가 변경되게 되고요. 제가 서식을 좀 크게 그걸 바꿔보죠. 음? 제가 습관돼서 저쪽 걸 누르네요. 원래는 어, 맥북 키보드에서도 맥북, 맥북 운영체제에서도 키 매핑을 해서 한영키를 바꿔 쓰게 있는데요. 영어로 네, 이렇게 해서 영어도 쳐지죠. 그러면 이렇게 애플 키보드도 그러니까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연결시켜서 블루투스 방식이기 때문에. 이거 외에도, 어, 윈도우 팔에 최적화된 키보드도 있습니다. 네, 그런 키보드 중에 이쁜 키보드도 있으니까 그런 키보드 이용해서도 연결시킬 수 있고요. 어, 마우스는 지금 연결됐으니까 잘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죠. 지금 보면 예, 인식을 잘 합니다. 지금 잘 되죠. 이걸로 하면 이제 뭐 게임도 할 수 있고, 지금 충전 중이니까요. 예, 충전도 하고 있으니까, 어, 배터리 걱정도 없이 할 수 있겠죠. 그 블루투스 키보드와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블루투스 방식이 원래 배터리가 좀 오래 갑니다. 그래서, 음, 이렇게 연결된 상태에서 사용하는 거는, 어, 네, 좀 더 좀 편안하게 타이핑을 하고 마우스 조작을 할 수 있겠죠. 네, 간단하게 블루투스 키보드 마우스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